입니다. 부르다 보면 괜찮아집니다. 노래 제목 알려주세요.
밴드의 좋지 아니한가.
유다빈 밴드의 오, 유, 찾아볼게요. 유다인의 좋지. 아, 오케이, 알겠어요.
유다빈 밴드.
자, 그 다음은 사 번 준비하세요.
좋지 아니야.
야야. 유다인 밴드. 유다, 유다 할 때.
제목 좋지 아니야.
어, 해줄게, 해줄게요. 아, 좋지 아니한가.
없다.
어, 잠깐만, 이세이스에서 유튜브로 틀어드릴게요. 없다. <laughs> 부산 사람인가요? 어, 부산 사람 같은데? 아, 서울에서 왔어요? 어, 오, 많이, 오, 멀리서 오셨네.
오늘 다섯 시 반에.
어, 제가 추억 만들어 드릴게요. 유다인의 좋지 아니한가? 어, 유다빈, 유다빈 밴드, 어, 카바레. 아, 멀리서 많이 오시는 분 많아요. 어, 오케이. 자, 여러분들, 노래 나오면, 어, 우리 가족처럼 박수로 많이 쳐주세요. 그 다음은 사 번 준비하세요. 자, 이거 누를게요.
네.
유다빈, 유다빈 밴드의 좋지 아니한가. 박수 주세요. 노래 나오면. 자, 광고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흥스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고!
나무가 사라져간 산길 주인 없는 바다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. 내 맘대로 되는 세상. 밤이 오면 쌓아왔던 기억 일기 쓸만한 노트와 연필이 생기지 않았나. 내 맘대로 그린 세상. 저 푸른 하늘 구름 위에 독수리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하고 총성은 이어지네. 비비 속에 싸워 이긴 전사 일기 쓰고 있는 나의 천사 도화지에 그려진 모습 그녀가 그려갈 세상. 우리는 노래해 더 나아질 거야. 우리는 추억해 부지런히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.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. 바람에를 세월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니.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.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에 우린 태어났으니까. 우리는 노래해 더 나아질 거야. 우리는 추억해 부질없이 지난 날들, 바보같이 지난 날들. 그래도 너는 좋지 아니한가. 강물에 넘칠 눈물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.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. 울고 있었다면 다신 만날 수 없는 세상이 멋지지 않았는가. 아, 그녀가 그려갈 세상.
와,
좋은 밤 보내세요.
아하하! 오, 야, 여러분들, 와, 성당이 엄청 좋으시다. 와, 여러분들 큰 박수 주셔서 서울에 오셨답니다. 서울에서. 와.